자, 여기가 이번 7월 14일 날 장마가 와서 비가 너무나 많이 와서 한번 침수됐던 하우스입니다. 근데 현재 지금 조금이라도 생강이 좀 살아날 줄 알고 그냥 계속 있었는데 완전히 다 세 동 다 그냥 한꺼번에 싹 죽어버렸습니다. 근데 재난지원금, 특별 재난지원금 나온다고 하는데 <laughs> 아예 지금 언제 줄지도 모르겠습니다. 현재 이제 여기를 지금 로타리를 치고 이제 배추 모종을 하려고 지금 트랙터에다가 로타리를 채워놨습니다. 판판하게 하고 어제 배추 씨앗 집어넣은 거 여기에다가 쫙 깔아서 이제 모종을 키우는 것입니다. 저 생강 흔적이 없습니다. 흔적은 있습니다. 여기 말라 죽은 거. 여기 한두 개 살고 여기 지금 야도 조금 있으면 죽겠구만요. 여기 한두 개는 살아 있는데 여기 세 동에 5선 들어갔습니다. 그 종잣값만 5선, 5, 8, 40, 400만원어치 종잣값만, 인건비랑 그건 다 빼고 이렇게 죽어 있어서 지금 현재 로타리 치고 배추 있다 모종 깔고 해야 됩니다. 이따 배추 모종 깔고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